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편입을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편입 준비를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계속 의심하면서 과연 이게 될까? 차라리 수능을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면 공무원 시험을 볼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는 상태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편입을 왜 해야 하는지, 정말 어려운 수능의 대안이 될 수 있는지, 이보다 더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확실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편입을 합격한 사람들 대부분은 수능보다 편입이 훨씬 쉽다, 나한테 굉장한 기회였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반면에 편입에 대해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은 편입이 굉장히 어렵다, 경쟁률이 굉장히 높다, 건모애들이 많기 때문에 인서울 합격은 굉장히 힘들다 등등 안 좋은 얘기들만 귀에 꽂히실 거예요. 이 영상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편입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보고 과연 편입이 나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 시험이 맞는지 판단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편입학개론입니다. 우선 편입 영어는 굉장히 어려운 영어 시험이라고 알려져 있죠. 여러분도 이 때문에 가장 많이 고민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편입 영어 난이도는 어려운 게 맞습니다. 건머애들 정말 많고요. 실제로 한양대 경영학과 합격생 중 삼 개월 준비하고 합격한 케이스도 있었어요. 이 학생은 미국에서 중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까지 다녔던 유학파 학생입니다. 미국 생활을 칠 년에서 팔 년 이상 했기 때문에 당연히 영어를 원어민 수준으로 잘할 수밖에 없고, 이를 기반으로 짧은 기간 안에 최상위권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단 그렇다고 해서 건머애가 아니면 인서울 편입이 어려운 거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편입 영어 시험 자체가 언어 시험이에요. 보통의 미국인들이 풀어도 최상위권 경영학과가 합격할 수 있을 정도의 점수가 쉽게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도 수능 국어 시험을 보신 적이 있잖아요. 팔십 점 넘으신 분들이 몇 프로나 될까요? 아마 대한민국 전체에서 상위 십오 퍼센트 정도일 거예요. 이처럼 미국인들에게도 어려운 게 바로 편입영어 시험입니다. 아니 그렇게 어려우면 정말 불가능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제대로 준비했을 경우 유학파 출신이 아니어도 합격이 가능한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최상위권 합격한 국내 토종 출신 학생들이 이를 증명하고 있죠. 물론 편입 영어만을 두고 이야기하면 편입의 메리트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서 한 가지 사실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편입은 굉장히 다양한 전형이 있습니다. 특히 이공계 편입의 경우 인문계 편입에 비해 모집 인원도 많고 경쟁률도 엄청 낮습니다. 거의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또한 이공계 편입의 경우 편입영어 시험을 보지 않고 편입수학 한 과목만 보는 학교들도 정말 많습니다. 영어는 자신이 없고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들은 편입이 정말 쉽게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수능과 비교했을 때 영어는 편입영어가 훨씬 어렵다고 하지만 수학은 편입수학이 수능 수학에 비해 훨씬 더 쉽다는 게 편준생 분들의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또한 수학 한 과목이 아니라 과학 한 과목만 보는 특정 학교, 학과도 있습니다. 이런 곳은 오히려 경쟁률이 인서울 하위권 학교들보다 연고대나 상위권 특정 학교가 더 낮은 경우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편입 전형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고 시작하신다면 나에게 잘 맞는 편입 전형, 합격률이 높은 편입 전형으로 준비하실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잘 모르는 학생들 입장에서 이공계 편입은 전부 편입 영어와 수학 두 과목을 모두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은 거죠. 한 가지 예시를 들어드리면 생명계열 학과의 경우 여학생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죠. 연세대 고려대는 생명과학, 화학 두 과목으로 학생을 선발하고 이화여대와 중앙대는 생명과학 한 과목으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어려운 편입영어 시험도 안 보고 편입수학 시험도 안 봅니다. 아예 중고등 영어 수학 no base였던 여학생이 일 년간 생물만 준비해서 이화여대, 경희대 합격했던 사례가 생각이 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경쟁률일 겁니다. 정말 백 대 일을 넘어가는 경쟁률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인서울 중상위권 인문계열 편입은 정말 치열합니다. 그러나 아닌 것도 정말 많아요. 앞서 말씀드린 이공계열이나 특정 자연계 학과들은 정말 경쟁률이 낮습니다. 고려대 보안형 경쟁률이 이 대 일을 넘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 믿으실 수 있으신가요? 하지만 사실이고 이는 몇 년간 지속되어 왔어요. 그 이유는 준비해야 하는 과목 때문인데요. 모두가 준비하려는 치열한 전형이 편입영어로 준비를 하시면 당연히 경쟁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전략적으로 비인기 학과를 준비하고 지원한다면 남들보다 훨씬 더 쉬운 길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스무 살에 고려대 보안형 한 개 학과만 준비해서 일 년 만에 고려대 합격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을 속이려고 제가 준비한 자료일까요? 정말 아닙니다. 실제로 편입 카페에 들어가서 보셔도 합격 수기에 이러한 케이스는 정말 넘치고 넘칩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편입 컨설턴트들만 알고 있고 학생들은 잘 모르는 걸까요? 아마 이런 의문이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편입학원에서는 이러한 정보를 굳이 공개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학원에서는 한 교실에 많은 학생을 놓고 가르쳐야 수익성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대중적인 전형인 편입영어, 편입수학 위주로 준비하게끔 권유하는 거예요. 소규모로 수업을 하려면 강사 인건비에 교실 임대료에 여러 가지로 돈이 들어가지만 인원이 적기 때문에 수익성이 낮거든요. 그래서 홍보 자체를 많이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와 함께 편입을 준비하는 많은 학생들은 이렇게 다양한 전형의 학교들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자신에게 맞는 전형을 잘 파악해서 그에 맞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레 인서울 합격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솔직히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큽니다. 인생을 걸고 준비하는 편입 시험인 만큼 편입 전형이나 전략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아보고 준비해야 그 시간과 노력과 비용이 아깝지 않을 텐데 결국 또 어려워서 포기하고 다시는 공부하지 말아야겠다, 내 길은 아닌가 보다 하고 대학을 포기하는 학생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오히려 좋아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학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정보를 얻어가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정주영 회장님의 명언이 있습니다. 이봐, 해봤어? 해보기나 했어? 저는 정말 멋진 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기에 저는 한 가지를 덧붙이고 싶습니다. 이봐, 해봤어? 해볼 거면 제대로 알아보고 해보라고요. 특히 이게 수험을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없는 시간과 비용을 쪼개고 쪼개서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제발 한 번만 상담 받아보시고 여러분의 인생 방향을 결정하세요. 무턱대고 학원에 가서 학원비만 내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입을 준비하는 모든 학생들 응원합니다. 힘내세요.